어린이 여러분, 목사님은 지금 여러분 곁으로 가야 되는데 그만 나쁜 게임의 세계에 갇혀버렸어요. 빨리 탈출구를 찾아서 여러분 곁으로 달려갈게요. 여러분도 집에서 게임만 하면은 이렇게 나쁜 게임의 세계에 갇혀버릴지 몰라요. 우리 목사님과 함께 게임의 세계에서 빠져나와서 즐거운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어린이 여러분, 목사님이 문제를 하나 낼게요. 다음 사자성어가 나타내는 뜻이 무엇일까요? 네, 작심삼일은 굳게 먹은 마음이 사흘을 못 간다는 뜻의 사자성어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게임을 그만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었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다시 게임을 한다고 그러면 그러한 경우를 바로 작심삼일이라고 해요. 마음 먹었던 것을 이뤄내지 못하는 아주 안 좋은 모습이라고 하죠. 우리 어린이들은 한번 마음 먹은 것은 끝까지 해내는 그러한 어린이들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성경에 작심삼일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가 있을까요? 네, 바로 지혜의 왕이라고 하는 솔로몬 왕이에요. 왜 솔로몬 왕이 작심삼일인지 우리 함께 알아볼게요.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죽음을 앞두게 됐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불러 이전 왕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솔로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어요. 아들아, 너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잘 지켜라. 그러면 너의 하나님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성공하게 하시고 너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왕이 되게 지키실 것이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나라를 평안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브온에 가서 1000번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날 밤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여라. 내가 들어줄 것이다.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들어준다고 하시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런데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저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렇게 구했어요.
하나님이 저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많은 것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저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이 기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겠다. 그뿐 아니라 내가 구하지도 않은 재물과 영광도 너에게 주겠다. 내 평생에 너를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왕으로 만들어 주겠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솔로몬 왕은 나라를 지혜롭게 잘 다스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로 통치하던 솔로몬의 마음에 다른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왕들은 또 다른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그렇게 하면 그 나라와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솔로몬도 그들처럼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을 했어요. 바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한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왕들처럼 솔로몬도 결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금지하신 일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이죠. 실제로 솔로몬과 결혼한 이방 여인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을 이스라엘에 가져와서 계속 섬겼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솔로몬도 자신의 아내들을 따라 우상을 위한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솔로몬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이방신도 같이 섬기게 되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겠다는 결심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요. 그 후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기 위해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귀담아 듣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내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이스라엘을 빼어서 너의 신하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서 이스라엘을 빼앗기로 결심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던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기억하셔서 솔로몬이 살았을 때가 아닌 그의 아들 때에 그 일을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이전에 다윗에게 너의 자손이 이 나라를 계속 다스릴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었어요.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셔서 모든 이스라엘을 빼앗지 않으시고 나라의 일부는 다윗의 자손에게 다스리도록 남겨주셨어요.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남쪽의 두 개의 지파는 르호보암이 다스렸지만 북쪽은 그의 신하가 왕이 되어서 다스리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했던 솔로몬의 첫 마음을 기억하시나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왕이 되게 해주신 것을 기뻐서 하나님께 1000번의 제사를 지냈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했던 그러한 왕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따라서 열심히 나라를 다스렸지만 결국에는 그 처음 먹었던 결심이 끝까지 가지 못하고 또 자기의 지혜대로 세상의 지혜대로 행해서 이방인을 받아들이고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을 하게 되는 왕이 됐어요. 결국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임해서 이스라엘이 나라가 갈라지게 된 것이죠. 이처럼 솔로몬은 처음 먹은 결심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작심삼일의 왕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작심삼일에 반대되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거기에는 초지일관이라는 말이 있어요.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잘 지킨다는 뜻이에요. 오늘 그 솔로몬 이야기를 통해서 작심삼일의 뜻을 우리가 알아봤어요. 저와 어린이 여러분들은 솔로몬 왕처럼 처음 먹은 결심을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지 말고 초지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만 잘 믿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해요. 자, 그럼 어린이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또 성경 이야기로 함께 만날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